자, 오늘은 썸네일에서처럼 이 갤럭시 울트라를 가지고, 갤럭시워치울트라를 가지고 파땡라이 스타일로 꾸며볼 겁니다. 저번에는 롤렉스로 했는데 오늘은 파네라이 스타일로. 그래서 준비한 것들을 보여드리면, 이거는 스트랩입니다. 실리콘 스트랩인데 24mm 쿠팡에서 시켰고 해외 배송이고 한 2주 정도 이것도 걸린 것 같고, 그리고 요거는 알리에서 시킨 용두입니다. 용두. 용두가 붙을지 안 붙을지 모르겠는데 한 개당 대략 2,000원 정도씩 준 것 같고, 요 약간 요 호박 크라운 이런 게 있고, 그러니까 이거 뭐라 그러지? 이런 스타일 모양이 있고, 이렇게 호박 모양, 동그란 호박 모양이 있고, 요거는 그냥 일자. 이 중에 좀 어울리는 걸로 하나 만들어서 붙일 거고요. 이 스트랩 어댑터인데 러그 쪽에 이제 붙여주는 건데, 이게 울트라가 일반 시계줄은 안 맞고 전용이 맞을 수밖에 없잖아요. 이렇게 퀵 스트랩이라 그래갖고 잘 끼웠다 뺐다 하는 건데, 이걸 하면 어쨌든 이런 일반 스트랩은 낄 수가 없으니까 요거 어댑터를 이용해서 끼워주는데, 처음 주문한 게 여기 22mm 짜리입니다. 이거를 시켰는데 처음엔 이거밖에 안 나왔어요. 이건 정리해가지고 더보기에다가 붙여드릴게요. 22mm 샀는데 이 스트랩이 24mm가 와가지고 잘못 왔더라고요. 이걸 반품을 시키면 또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, 그래서 이제 어반 스트랩이라고 검색을 하다 보니까 24mm 짜리 요거를 쓸 거고요.
이거는 워치 필름입니다. 필름. 그 글라스, 그 뭐야, 방탄 글라스? 하여튼 뭐 그런 거니까 요거 글라스 붙일 거고, 이거는 베젤인데 요 퍼슬럿이라는 회사에서 우리나라에 나온 건데 어떻게 생겼냐면 <clears throat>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가 이렇게 얹는 스타일로. 이게 이제 다 만들고 나면 좀 짬뽕인 게 될 거예요. 요 용두, 그러니까 크라운 가드는 원래 이제 파네라이 스타일의 좀 핵심 같은 디자인인데, 그거를 넣기에는 여기가 좀 구조가 안 돼 가지고 못 넣고, 이 용두만 붙이면 <laughs> 이제 그 라디오미르인가 그 부품이 되는 거고, 이제 루미노르라 그래 갖고 일반 스타일이 있고, 요 베젤링 같은 경우에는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. 세 가지 중에 각각 그 스타일을 합쳐갖고 만든 건데, 아무튼 만들고 나서 보여드릴게요. 이 스트랩부터 여기 이식을 합니다. 이게 사실 좀 부드럽고 좋긴 한데 요게 좀 마음에 안 들어요. 너무 딱딱하기도 하고 해갖고 요 부분 깨알같이 뭐 파네라이 이태리 라고 또 이렇게 뭐 써 있어요. 이 재질이 이렇게 썩 부드럽지는 않습니다. 이게 약간 좀 딱딱한 스트랩이라서 기본적으로 이 줄 낄 때 넣는 요 도구 하나 주고요. 이 어댑터를 낄 건데 얘는 좀 많이 좀 덜그럭거렸어요. 이것보다. 이것도 좀 딱딱하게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얘 같은 경우는 순정은 이렇게 딱 넣으면 소음도 없고 유격도 없는데, 요 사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유격이 있습니다. 이렇게.
좀 안타까운 부분이에요. 이렇게. 이거 그 색상은 골드, 로즈 골드, 아마 화이트, 실버 뭐 이렇게였나? 블랙? 이런 식이었던 것 같은데, 아래쪽 여기는 좀 덜한데 이게 이쪽이 여기 있어요. 이게. 그리고 저번에 가장착을 해보니까 요 부분이 저한테는 안 맞아요. 이게 자르기는 그렇고 미리 빼고 나서 요거는 작업을 하겠습니다. 지금 먼저 끼고 하는데, 이걸 저번에 해보니까 이게 잘 안 맞아요. 왜 그러냐면 이 러그 쪽 여기부터 여기까지 폭이랑 여기랑 요 사이, 그러니까 요 구멍에서 요 사이까지 폭이 얘가 조금 더 넓어요. 이쪽이 요 사이가. 그래갖고 요걸 낄 때 살짝 애먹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뭐 대고 하면 좋더라고요, 보니까. 아이고. 살짝 걸치긴 하는데 여기 이 속에 이거를 위로 밀어 올려줘야 돼요. 여기서 좀 팁이라면 이렇게 올려, 안에서 위로 이 구멍으로 쑤셔 넣어줘야지, 그냥 하면 이렇게 빠져버리더라고요. 살짝 밀어 올려줘야 올라갑니다. 그냥 탄성적인 이 스프링만 가지고 이렇게 하기에는 얘가 여기서 걸려갖고 이렇게 약간 휜 상태로 걸리기 때문에 이게 똑바로 이렇게 올라가지가 않아서 지금은 좀 수월하게 껴졌는데, 올리고 이쪽도 똑같이 눌러서 안으로 넣고 살짝 이렇게 위로 이렇게 살짝 밀어 올려줘야 밀착이 됩니다. 이렇게 줄까지는 이런 식으로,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이제 일단은 또 요 글래스 붙이고 베젤링 붙이고 딱 맞게 홈이 있긴 하거든요. 이렇게 여기 홈이 있어갖고 여기 밀면 이렇게 뭐 하는 그런 것 같아요. 이거 한 번도 안 해봐갖고 1번 잡고 띄고 2번 베젤링을 붙여줍니다. 이것도 세 가지더라고요. 은색 무광 있고, 그 검정색인데 이 글씨가 하얀색인가가 있고, 얘는 원래는 약간 오렌지라고 이렇게 있어갖고 봤는데 막상 사고 보니까 오렌지는 아니고 이게 무슨 색깔이라 해야 되지? 분홍에 가까운 그런 느낌이에요. 요 작업의 하이라이트가 요 용두 작업입니다. 네, 저는 요걸 이제 여기 기존 제품하고 좀 비슷한 형태의 이걸 뭐라 그러지? 이걸 버섯 모양이라 그래야 되나? 요렇게 요런 건데, 이걸 어차피 이 용두 심 있는 쪽은 이렇게 하면 안 붙잖아요. 그래서 요거를 자르고 시작을 할 겁니다. 또!
워치페이스 하는 방법인데, 일단 앱스토어 가셔가지고 포슬롯이라고 이렇게 치시면 밑에 나옵니다. 이렇게 지금 네 가지 스타일이 있는데 지금 두 가지는 이렇게 설치를 한 거고, 이 울트라 1, 2, 3, 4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걸 하시면 지금 보이시는 것 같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시계 자체가 좀 매니아들이 있는 시계라서 많이 아마 하시지는 않을 것 같은데, 이 워치 울트라가 좀 크기가 있다 보니까 그 사이즈에 맞는, 그러니까 좀 빅 사이즈 시계를 선호하시거나 그쪽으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좀 재미있지 않을까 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